18도에서 20도 사이를 유지하는 것이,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국민 건강에 제일 좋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또 난방기 틀어놓고 개문 영업하시는 거, 그거는 사실은 전기가 펑펑 남아도는 시점이 돼도 그거는 해서는 안 됩니다. 그것은 인류의 미래 복지에 반하는 행동입니다. 그 다음에 또 5시에서 7시 사이에 네온사인을 좀 자제해 주십사 하는 것도 사실 세계 여러분들 여러 나라 가보셨지만 대한민국 서울처럼 대한민국처럼 네온사인 많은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? 세상에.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결국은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결의를 해줘서 고맙지만 그 내용 하나하나는 전기가 남아 돌아도 우리가 지키는 것이 좋은 그러한 사안들이다. 정부도 최대한 기업 활동에는 지장을 주지 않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
아싸! 아싸!